우리 구에서 계획하고 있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우리 구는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 및 이직 희망자에게 맞춤형 일자리 상담을 제공하는 희망일자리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성동구청 일 층 희망일자리센터와 성동 안심상가 칠 층 성수분소에서 운영되는데요. 일자리 상담을 원하는 구민 누구나 구직 등록, 취업 상담 및 알선 등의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 기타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희망일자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우리 구는 지역사회 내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할 수 있는 농아인 특화 도서관과 발달장애인 특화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성수동에 위치한 농아인 특화 성동 공공수어 도서관에서는 도서수어 낭독, 나만의 책 만들기가, 왕십리 도선동에 위치한 발달장애인 특화 와글와글 도서관에서는 영화 관람, 책놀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으니 일정, 대상 등 자세한 내용은 성동구 소식지 칠월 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함께 공감하고 이해하는 공간인 우리 구의 특화 도서관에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 칠월 넷째 주 정보마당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도 꼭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서연이었습니다.